힌트는 여자입니다. 마리아 정답입니다. 임진조 권사님 시작하십시오. 하, 하신 분은 없습니다. 자, 김옥자 권사님, 나만, 나만입니까? 나만 땡땡입니까? 나만 뭐가 들어가는데요? 나만 장군 정답입니다. 뭔가 불만이 많습니다. 정답을 외쳐주십시오.
네, 김현정 사모님 정답. 마르다.
와.
정답을 외치셔야 돼요.
정답을 외쳐주십시오.
네, 이재민.
노아 아닙니다.
땡. 아닙니다. 김마리. 누구야?
베드로 정답입니다.
네, 김마리 집사님. 네, 오지서 집사님. 네, 삼손 정답입니다.
정답. 오늘이 무슨 주일이게요? 네 글자입니다. 정답 테이.
정답.
부활. 부활 땡땡입니다. 누가 부활했을까요?
자, 손 내리세요. 손 내리시고. 자, 자, 하나, 둘, 셋 하면 정답을 크게 외치시는 거예요.
둘.
우리 그런 거 잘해봤죠? 자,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저기 태민이가 제일 먼저 들은 것 같아요, 뒤에.
부활 예수?
오, 와.
저희 이- 이여전도에서 몸으로 이야기하였습니다. 오늘 성경 베드로 어, 성경에 나오는 모든 인물들 각자 생각하시면서 오늘의 주제는 예수 부활하셨네 한번 외치면서 어, 이여전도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예수 부활하셨네.